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하이 바이블의 김혜진,
하이바이블의 김유한이에요.
유한양, 제가 노래 잘하는 거 알고 있죠?
그럼요. 전도사님 노래는 언제나 들어도 좋지요. 지금 들려주시려고요?
아, 네. 한번 들어볼래요? <clears throat> 자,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노인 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와, 유한양 정말 잘하는데요?
전도사님, 저도 한 노래하는 거 알고 계시죠?
아하, 그럼요. 알다마다요.
그런데 갑자기 이 찬양을 왜 부르시는 거예요?
아니, 오늘 들려줄 말씀을 준비하다가 생각났어요.
아하! 오늘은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시는 건가요?
아하, 그렇죠. 예수님은 누구신가? 이 말이 성경 중 어디에 나오는지 알아요?
예수님 이야기니까 신약 성경에 나오지 않을까요?
와, 정말 잘 알고 있는데요. 사실 이 말씀은요, 구약 성경에도 나와요.
어? 구약이라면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전에 쓰인 성경인데 거기에 예수님이 누군지 나온다고요? 어떻게 그럴 수가?
그러게요. 어떻게 그럴 수가? 구약 성경에서 예언자 이사야가 전하는 예수님 이야기예요. 한번 들어볼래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부르시고 하나님 나라에 대해 가르쳐 주셨어요. 그러고 나서 제자들을 이스라엘 여러 곳으로 보내시죠. 하나님 나라를 알리기 위한 전도 여행이랄까요? 그런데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예수님은 약간 불안하셨나 봐요. 그도 그럴 것이 예수님도 이런 일은 처음 해보시는 데다가 제자들도 역시 복음을 전하러 떠나는 일이 처음이었으니까요. 예수님은 이때의 불안한 마음을 이렇게 표현하셨어요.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는 것 같구나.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런저런 여행의 규칙들을 정해주셨어요. 어디를 가야 하는지, 어떤 말씀을 전해야 하는지, 여행을 위해 필요한 것들이 무엇인지, 사람들을 만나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야기해 주셨죠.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했어요. 이스라엘에는 예수님에 대해서 또 예수님이 전해주신 말씀에 대해서 아는 사람들이 많아졌지요. 이스라엘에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퍼지자 예수님께 세례를 주었던 요한은 궁금했어요.
메시아로 오실 분이 그분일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사람을 기다려야 할까? 하고 말이에요. 이때 세례 요한은 헤롯 왕의 잘못을 이야기했다가 감옥에 갇혀 있었거든요. 그래서 자신의 제자들을 통해 예수님께 묻고 예수님의 답을 전해 듣죠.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요한에게 예수님의 말씀을 전해주었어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과 하신 일들을 저희가 본 대로 선생님께 전하라 하셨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못 보던 사람이 보게 되고 걷지 못하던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고침을 받고 듣지 못하던 사람들이 듣게 되고 죽은 사람이 살아나고 가난한 사람들도 복음을 듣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하신 이야기 있잖아요. 가난한 사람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라는 말씀이요. 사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처음 하신 이야기가 아니에요. 예수님보다 몇백 년 전에 이미 이사야라는 예언자가 했던 말씀이죠. 이사야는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언젠가는 가난한 사람에게 복음이 전해질 거라고 예언했어요. 그리고 그 일을 행하는 사람이 바로 메시아라고 말했지요. 몇백 년 후 예수님은 이사야의 예언대로 이스라엘 사람들의 눈앞에서 그 일들을 행하신 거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과 세례 요한은 이사야의 예언대로 일하시는 예수님을 보고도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을 수 없었어요. 왜 그랬을까요? 사람들은 메시아는 내가 원하는 대로 원하는 모습으로 나타나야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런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몇백 년 전에 예언자들이 상상했던 그 일이 여러분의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성경이 이뤄지는 것입니다. 더 이상 무엇이 필요합니까? 라고 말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이야기하세요. 여러분이 듣고 본 것을 믿는 것이 복이 있습니다. 하고 말이에요. 예수님이 누구시냐? 저 사람이 어디 출신이냐? 얼마나 공부를 했느냐를 가지고 자기가 생각하는 것들을 가지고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를 보고 믿는 것이 복이라는 거죠. 감사하게도 성경에는 예수님께서 하신 일들과 말씀을 보고 들으면서 예수님을 믿었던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으로 예수님을 믿고 있을까요? 우리 하이바이블 친구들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많은 일들을 보고 또 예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예수님을 더욱 잘 믿게 되면 좋겠어요.
전도사님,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내가 메시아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으셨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예수님은 정말 너무 멋진 것 같아요.
오호, 왜요?
만약 저였다면 내가 메시아다 하고 뽐내고 다녔을 것 같거든요.
어, 그쵸. 잘하는 게 있으면 자랑하고 싶죠. 보통 사람들은 자신을 드러내길 좋아하니까요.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나를 보여준다. 예수!
와우, 이거 광고 카피 같은데요?
전도사님, 예수님께서는 전도사님께 어떤 일들을 하셨어요?
와, 그런 질문을 하다니. 와, 글쎄요. 예수님께서 하신 일들이 너무 많은데요. 음, 음, 아무것도 없는 제 마음에요. 사랑을 자라게 하신 일이 바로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에요.
텅 빈 내 마음에 사랑을 자라게 하신 분, 예수!
예수! 와, <laughs> 유한양. 유한양이 물어봐서 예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하셨는지 생각해보고 또 말해보니까 예수님께 더 감사한 마음이 드는데요. 고마워요, 유한양.
전도사님, 저도 예수님께서 나에게 어떤 일들을 하셨는지 생각해보고 감사드리는 한 주를 보내볼래요.
와, 그거 좋은데요. 성경을 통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생각해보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하이바이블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이번 한 주 동안은 예수님이 나에게 베푸신 일들을 생각해보고 그 예수님께 감사하면 좋겠어요.
전도사님, 징검다리 성경 읽기와 함께하면 더욱 좋겠죠?
그럼요. 말씀과 함께요. 그럼 새해니까 오늘은 새해 인사로 마무리하면 어떨까요? 어린이 여러분, 이번 새해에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복 받으세요.
받으세요.